또 저희가 다인원 그룹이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든 눈에 띄려고.
네. 아,
어, 다인원 그룹이다 보니까 튀려고 이런 멘트를 또.
예, 예, 예. 아.
하나, 둘, 셋.
펜타곤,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또 저희가 다인원 그룹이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든 눈에 띄려고.
네.
어, 역시 역시.
네.
네.
아, 좋아 좋아.
야, 이거를 혼자 했었다고?
이야. 그리고 프리유니버스님께서 Do or Not 노래에서 가장 집중해서 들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아무래도 verse A 파트에 이제 키노 씨가 노래하는 부분이 또 굉장히 집중해서 들으면 좋지 않을까.
아, 혼자 딱 춤추면서 나오는 그 부분이요.
네, 아, 그 다인원 그룹이다 보니까 튀려고 이런 멘트를 또.
예, 예, 예. 아, 추임새 호헤이 막.
Let's go!
Hey,
Let's go! Let's go! One, two, three, go!
It's almost eleven p m
제가, 제가 이런 팀입니다.
예?
제가 이런 팀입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리고
어. 아, 이게 진짜 한 소절입니다.
My super pretty love, 숨가쁘도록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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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에이. 에이.
드릴게요.
So baby I love you. 오늘 밤이 외롭다면 모르는 척 안아줄게.
five, six, seven.
I'm a super hot, call me funky winky boy.
That's me.
I'm a super hot, call me funky winky boy.
That's me.
오케이. 뭐 모두 음 노래해 춤을 추게 해. Let's groove 더 신나게.
Come on, come on, come on.
Hey.
아,
그때 그림자처럼 자그마한 목소리로 소년이여 겁내지 말아요.
어, 겁이 안 난다.
너무 감미롭습니다.
네.